네, 4월 3일 가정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두 아이에게 독감 바이러스가 <laughs> 전해져서 오늘은 우리 아내가 읽고 제가 이야기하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8장 31절부터 43절까지입니다. 누가복음 18장 31절부터 43절까지 읽어주십시오.
예수께서 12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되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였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이 무슨 일이냐고 물은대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하니 맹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명하여 데려오라 하셨더니 그가 가까이 오매 물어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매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아멘.
아멘. 자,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제자들아, 너희들 나를 따라다녔지? 뭐 당연히 네 라고 대답했겠죠. 근데 이제 예수님이 나를 따라다녔으니까 내가 계속 지금까지 했던 이야기들을 한번 생각해봐. 내가 이 땅에 왜 왔다 그랬지? 내가 뭐 때문에 이 땅에 왔다 그랬지? 내가 늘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제 나는 로마의 군인들에게 넘겨져서 고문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고 채찍질도 당하고 이제 죽을 거야. 그런데 난 3일 만에 다시 부활할 거야. 이 이야기를 예수님이 오늘 제자들한테, 근데 제자들이 뭐라 그래? 여기 34절에 보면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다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한번 생각해봐. 제자들은 예수님을 굉장히 오랫동안 따라다녔어. 같이 밥을 먹고 같이 물도 마시고 같이 잠도 자고 같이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기적을 베푸는 것도 봤어. 그리고 예수님이 반복해서 이야기한 게 나는 이 땅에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고 섬기려고 왔고 나는 이제 죽으려고 왔고 고난당하려고 왔고 죄인들을 구원하러 왔다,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단 말이야. 근데도 제자들은 그 이야기를 했는데 깨닫지 못해. 그런데 이 이야기가 딱 마치고 누가 등장하냐면 맹인이 등장해. 맹인이 뭐지? 맹인이 뭐야? 지우야? 눈이 안 보이는 사람이잖아. 근데 맹인이 뭐라고 고백하냐면 다윗의 자손 예수여 이렇게 고백을 해. 이때 당시에 다윗의 자손 예수여라는 이 표현은 이게 뭐 구약 성경에 있는 내용과 막 다 막 짬뽕을 해가지고 해석을 해야 되겠지만 그냥 심플하게 이야기하면 다윗의 자손 예수여라고 고백하면 당신은 구원자이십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당신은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입니다. 이런 고백을 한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제자들은 오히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할 예수님이라는 것을 모르고 있는데 오히려 눈이 보이지 않는 맹인은 정확하게 알고 있는 거야. 오히려 예수님을 따라다닌 제자들은 전혀 모르고 있는데 예수님을 따라다니진 않았지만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던 맹인은 정확하게 알고 있는 거야. 그럼 우리 이렇게 한번 질문해 볼 수 있지. 누가 진짜 맹인일까? 누가 진짜 바보일까? 누가 진짜 모르는 사람일까? 예수님을 아무리 많이 쫓아다니고 따라다녔다 할지라도 이 땅에 예수님이 온 이유와 목적을 알지 못하는 제자들이 바보 아니야? 제자들이 진짜 맹인 아니야? 아빠는 어제 그제 이 본문을 보면서 진짜 많은 생각을 하게 됐어. 대체 누가 맹인일까? 그리고 이 맹인은 어떻게 그렇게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제자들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와 목적을 잘 모르는데 어떻게 이 맹인들은 알 수 있었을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 그리고 또 뭐 어떤 영적인 의미가 있겠지. 근데 한 가지 아빠가 생각하게 된 게 뭔지 알아? 어떻게 보면은 눈앞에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진짜 집중해야 될 것에 집중할 수 있었겠구나. 오늘 엄마 아빠 오는 지우가 얼마나 많은 것들을 보고 살아?
문을 열고 나가서 학교에 가서 친구들을 만나서 엄마 아빠도 막 살아가면서 정말 눈에 많은 것들을 보고 살고 또 많은 것들을 듣고 살고, 어떻게 보면 그런 것들, 당장 눈에 보이는 것들, 당장 들리는 것들, 이런 것들 때문에 진짜 보아야 되고 진짜 들어야 될 메시지를 놓치고 사는 건 아닌가. 어떻게 보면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이 맹인이 슬픈, 굉장히 아픈, 그리고 속상한 일이긴 하겠지만 또한 동시에 모든 것을 보지 않았기 때문에 진짜 봐야 될 것들을 집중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어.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을 기억하면서 혹시 나는 맹인인가? 아닌가? 나는 들어야 될 걸 듣고 있는가? 아니면 듣지 말아야 될 것들만 듣고 살고 있는가? 정말 봐야 되는 것은 놓치고 있고 정말 보지 않아도 되는 것에 막 내가 집중하고 있는 건 아닌가? 나는 그렇게 우리 온유치유 엄마 아빠가 한번 오늘 하루 그렇게 생각하면서 오늘 본문을 기억하면서 나는 맹인이 아니었으면 좋겠다. 그 마음을 갖고 오늘 하루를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기억하면서 질문, 혹시 우리 지우나 엄마가 없으면 우리 오늘 온유는 목이 아파서 할 수 없겠지만 한번 마음속으로만 생각하고 엄마 아빠 지우가 한번 그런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 나는 어떤 것에 마음을 요즘 빼앗기고 살고 있는가? 어떤 것에 막 분주하게 살고 있는가? 그래서 우리가 당연히 보아야 되고 들어야 되는 것을 놓치고 있는가? 그거를 한번 우리 엄마부터 지우, 아빠까지 한번 하나씩 얘기했으면 좋겠어요. 솔직하게 얘기하는 겁니다. 정직하게.
핸드폰의 유익을 너무 추구하고 살지 않나 생각합니다.
핸드폰의 유익을 변명할 수 있지. 아, 이거는 내가 이유가 있어. 어떤 유익을 얻기 위해서 하는 거야. 뭐 예를 들어 요리 레시피를 계속 본다던가. 요리 레시피도 막, 아, 나 맛있는 음식을 해주려고 볼 거야. 근데 100개째 보고 있어. 뭐 이런 건 굉장히 잘못한 거겠죠. 네, 우리 지우는? 게임. 아, 게임. 아빠는 솔직하게 고백을 하면 프로야구가 개막을 해서 요즘에 야구 영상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봐야 되겠구나 이 마음을 요즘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프로야구 경기에 마음을 빼앗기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땅히 봐야 될 것, 그런 걸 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을 기억하면서 아, 난 맹인처럼 살면 안 되겠구나 라는 마음이, 영적인 맹인이겠죠. 그런 마음을 갖고 하루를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가 마땅히 보아야 되고 들어야 될 것들을 놓치고 삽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미디어와 세상에 보이는 것들, 또 들리는 것들이 너무 자극적이고 우리에게 우리의 모든 만족을 시킬 만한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럴 때 오히려 의지적으로 조금 눈을 닫고 귀를 닫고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전달하는 메시지에 귀 기울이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가족 중 사랑하는 온유가 독감에 걸려서 지금 3일째 고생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깨끗이 낫게 해주시고 회복시켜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함께 예배를 드리는 모든 분들도 오늘 본문 기억하면서 내가 지금 당장 들어야 되고 보아야 되는 메시지가 무엇인가, 혹은 내가 너무 다른 것들에 귀 기울이고 보고 있는 것은 아닌가 라고 생각하면서 우리의 삶을 점검하며 정말 눈을 크게 뜨고 귀를 활짝 열고 들어야 될 메시지, 보아야 될 메시지에 귀 기울이고 집중하는 하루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 가족들의 아침 메뉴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저는 오늘 이거 처음 봤습니다. 이렇게 얼핏 보기에는 뭐라고 상상할지 모르겠지만 유부 초밥을 이렇게 롤로 아내가 만들어줬습니다. 롤부 초밥이라고 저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롤부 초밥. 그리고 버섯 어묵탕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식사 후에 먹을 수 있도록 사과, 그리고 롤부 초밥과 함께 먹을 수 있는 김치를 아내가 준비해줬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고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힘차게 시작하시고 특히 이렇게 온도차가 굉장히 심한데요. 감기 모두 조심하십시오. 자, 구호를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내일도 가정예배 아프지 마시고 힘차게 하루 시작하십시오.
내일도 가정예배.